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지금은 이캐시에 대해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제가 제목에서 말씀드린 내용들 하나하나 살펴볼 테니까요. 꼭 영상 끝까지 참고해 주시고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살펴봐야 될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해당 내용과 기술적 분석 통해서 이캐시가 어떤 식으로 좀 흘러갈지, 그리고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눠볼게요. 자, 영상 시작 전 나는 좀 빠르게 답변이 필요하다, 궁금한 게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숫자 4번과 함께 어떤 질문도 상관없어요. 사소한 것도 괜찮으니까 질문 많이 보내주세요. 확인해서 바로 답변 드리겠습니다. 아침, 저녁, 주말, 공휴일 상관없으니 궁금한 거 떠오르시면 언제든 질문 주시고, 다만 꼭 앞에 숫자 4번 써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저도 문자가 여기저기서 오기 때문에 앞에 숫자가 있어야 코인 문자로 인지를 하고 먼저 확인해서 먼저 답변 드릴 수 있습니다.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요. 전혀 부담 가지실 필요 없고, 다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소통방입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저랑 원활한 소통 필요하신 분들은 입장하셔서 실시간으로 대화하시면 되고, 저 이렇게 매일 단기 트레이딩 하고 있어요. 저랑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매수할 때 같이 매수하시고, 제가 이렇게 팔라고 말씀드리면 저 팔 때 같이 파시면 충분히 단기적으로 좋은 결과 얻어가실 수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만약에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거나 후원을 유도하거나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럼 저희 무료 소통방에 쌍욕하고 나가셔도 됩니다. 자, 내용 들어가기 전에 차트 먼저 잠깐만 보겠습니다. 자, 월봉상 보시면 지금 어떤 느낌이 드세요? 얘 가격이 너무 저렴하다라는 느낌이 안 드세요 혹시? 굉장히 바닥 구간을 잘 다지고서 돌아 올라왔다가 단기 차익 실현 나오면서 또 한 번 매수의 기회를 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쌍봉 조심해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자, 역사적으로 봤을 때 지금 이캐시가 고점이 한 번 나왔어요. 그리고 지금까지 기간 조정을 통한 매물 소화 과정을 거쳤죠. 그리고 지금 어때요? 쌍바닥 다지고서 돌아 올라오는 그림. 단기 차익 실현 나오고 있지만 어쨌든 돌아 올라오고 있는 그림이죠. 그러면 고점이 한 번 나왔어요. 외봉으로 빠졌다. 그 말은 뭐예요? 고점 한 번 더 찍고 쌍봉으로 갈 가능성. 여기서 이제 이 쌍봉으로 상승 마무리하면서 상승 랠리를 끝낼지, 아니면은 이 두 번째 고점이 이전 고점을 돌파하면서 추가 상승으로 이어질지, 이 부분은 2024년도 비트코인 반감기와 함께 이 상승세가 25년도까지 이어질 예정이기 때문에 충분히 기간적으로 봤을 때는 이전 고점 try, 그리고 여기서 추가로 상승을 할지 아니면 쌍봉으로 마무리가 될지 결정이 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그 말은 뭐예요? 이캐시 지금 밑으로 내릴 자리보다 위로 오를 자리가 훨씬 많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이런 건 모아가는 것이 당연하겠죠. 그리고 비트코인에서 포크돼서 나온 거 바로 비트코인 캐시 있고요. 그리고 비트코인 골드 있습니다. 그리고 비트코인 캐시에서 이캐시가 파생됐고, 또 여기서 비트코인 SV가 포크가 됐어요. 그 말은 뭐예요? 비트코인에게 호재가 있다면 얘한테도 다 호재다. 근데 비트코인보다 시가총액이 작고 가볍기 때문에 더욱더 탄력적인 움직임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이라는 거죠.
최근에 그렇기 때문에 비트코인 캐시가 엄청난 급등을 보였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캐시에 대해서도 관심을 놓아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래서 이캐시를 좀 크게 먹을 준비하면서 우린 뭘 하면 될까요? 지금 단기 트레이딩, 시장에 단기 단타장 깔아놨어요. alt pumping장 나왔기 때문에 나도 펌핑 나오기 전인 코인들 미리부터 좀 담아놓고 싶다, 또는 단기로 수익 보는 방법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 딱 1분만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아래 번호로 숫자 4번 남겨주시면 매일 아침 단기로 매매하실 수 있는 무료 단타코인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자, 예를 들면 이런 식이에요. 이렇게 아침에 숫자 4번 남겨주시면 제가 같은 날 타점 잡히는 시간에 코인명, 매수가, 그리고 1차 매도가, 2차 매도가, 최소 얼마 이상 매수하시라고 다 말씀드려요. 목표 수익률까지 다 말씀을 드리고 왜 매수해야 되는지 그 사유까지 브리핑 다 드립니다. 자, 그래서 제가 6월 1일 날, 이날이죠, 이날 추천을 드렸고, 이 기준선 돌파 전 마지막 눌림목, 이 기준선 돌파 전의 마지막 눌림목이기 때문에 매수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그리고 2분할 매도하자라고 말씀을 드린 건 여기까지 상단이 열려있고 여기 돌파 나오면 overshooting, 자, 이런 식으로 제가 말씀드렸죠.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1350원 이하로 매수하시고 1차로 이 구간에 매도 걸어두시고 2차는 여기에 매도 걸어두시라고 정확하게 다 말씀을 드렸어요. 굉장히 쉽습니다. 말씀드린 가격에 매수하시고 매수 체결되면 매도가에 매도 걸어두시면 끝이에요. 자, 그래서 각각 250만원씩 분할 매도를 했죠. 이렇게 250만원씩. 자, 그러면 이때 250만원어치는 55% 수익 챙겨갔으니까 대략적으로 한 140만원 정도 가까이 수익 챙겨가셨을 거고, 나머지 250만원은 107% 수익 챙겨가셨을 거니까 대략적으로 한 250만원 이상 수익을 보셨겠죠. 그럼 이분은 단 며칠 내로 이렇게 수익을 챙겨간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타이밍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렇게 수익 챙겨가시고 수익 인증까지 다 남겨주셨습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수익 보셨다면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그냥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추천을 드리는 이유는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로 채널을 성장시키기 위해 제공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수익 챙겨가시고 저는 채널 성장하고 서로 윈윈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내용으로 좀 들어가 볼게요. 지금 어떤 재료가 나왔냐. SEC가 이제 비트코인 현물 ETF 6건에 대한 검토를 착수한다. 그리고 여기에 블랙록, 피델리티, 바네크 등 정말 내로라 하는 큰 기업들의 비트코인 현물 ETF 검토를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내용 보시면 이제 지금까지는 SEC가 기존에는 비트코인 현물 ETF가 가격 조작에 취약하다며 승인을 거부해 왔지만 지금 이 부분에 대해서 단단히 준비를 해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승인이 되고 안 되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하지만 이것에 대한 착수 자체, 기대감을 높일 수 있는 것 자체만으로도 호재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SEC가 공식 승인 또는 거부를 향한 첫 발을 내디뎠다며 블랙록 등 전통 금융기관의 비트코인 ETF 신청은 시장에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그도 그럴 것이 뭐예요? 전통 금융기관. 아무래도 이 메이저 쪽에서 이렇게 관심을 보인다라는 건 더 이상 SEC뿐만 아니라 시장에서도 이 비트코인 현물 ETF에 대해서 관심을 도저히 안 가질 수가 없겠죠. 그리고 이게 승인되면 뭐예요? 바로 전통 금융시장, 전통 금융기관의 기관 투자들에 대한 자금 유입까지 기대가 되기 때문에 비트코인에게 있어서는 굉장한 호재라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의 호재면 당연히 이캐시에게도 호재로 작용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처럼 바닥이 나오는 구간에서 어떻게 하겠어요? 당연히 분할 매수로 잘 모아가야 된다. 자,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지만 아래 번호로 숫자 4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스토마 입장 링크 바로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시면 당연히 제가 이거 매수부터 매도 끝까지 타이밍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리고 갖고 계시거나 물리신 분들은 비중과 평단 공유해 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손절로 다시 잡을지 추가 매수할지 그냥 홀딩할지 전략 잡아서 신호까지 드릴 테니까요. 지금처럼 시장이 기회 줄 때 기회 살리시길 바랄게요. 그리고 이거 대응하면서 저랑 단기 트레이딩 함께 하시면 됩니다. 저도 매일 단기 단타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죠. 제 타이밍 여러분들께 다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살 때 같이 진입하시고 제가 이렇게 팔 때 같이 매도하셔서 수익 챙겨가시면 됩니다. 당연히 일체 비용 드는 거 없기 때문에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어요. 단 한 번이라도 금전적인 요구가 있다, 뭐 후원을 유도한다, 뭔가 불순한 의도로 여러분들께 접근을 한다, 그러면 저희 무료 소통방에 정말 쌍욕받고 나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제 채널로 돌아오셔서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을 드릴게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일정 살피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27일, 28일 각각 일정 있어요. 이때 FOMC 있고 이때 PCE 있습니다. 개인 소비 지출이죠. 연준에서 가장 선호하는 인플레이션 지표다. 자, 그렇기 때문에 시장 방향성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일정이 연달아 있기 때문에 이때 방향성 나올 거예요. 비트코인 방향성 나오는 건 뭐예요? 이캐시 방향성과도 마찬가지다. 그렇기 때문에 이때 대응 분명하게 해야겠죠. 그리고 이날 이 비트코인 방향성에 따라서 우리가 담아야 될, 베팅해야 될 단기 단타 코인들에 대한 타점도 다 바뀌기 때문에 이때 이거 특집으로 진행합니다. 미리 무료 소통방 들어오셔서 입장에 차질 없이 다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이때 시장이 주는 기회 온전히 다 살려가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이캐시를 짧게 살펴봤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일체 비용 드는 거 없으니까 전혀 부담 가실 필요 없고, 다만 여러분들께서 충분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